안녕하세요, 풍년드림입니다. 오늘은 농업용으로 또는 화장실 등 가정에 사용되는 피티씨 세라믹 온풍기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전기로 따뜻한 열기를 방출하는 제품입니다. 석유나 가스와 같은 불꽃 연소로 산화가스가 발생하지 않는 피티씨 세라믹 난방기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온풍기는 국산입니다. 국내에서 제조 판매하는 제품으로 품질이 보증되며 에이에스가 간편한 제품입니다. 면적은 육에서 팔 평 정도 면적을 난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대략 터널 폭이 일 점 이 미터이면 길이 십에서 십오 미터 정도의 터널을 난방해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은 육묘용 난방용품을 쉽고 간단한 것을 많이 찾으시는데 지금 설명드리는 전기 온풍기가 제일 쉽고 간단한 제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어, 이 온풍기에 대해서 모양을 설명드릴 텐데요. 앞에 보시면 이 다이얼 같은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것은 온도를 조절하는 다이얼로 영 도부터 오십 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앞에 붙어 있는 건 온도 센서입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여기 조그만하게 보이는 스위치와 차단기가 있는데, 어, 과열이 되거나, 예, 만약에 합성이 되거나 그러면은 알아서 차단이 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코드만 꼽으면 바로 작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이 너무 쉽지요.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피티씨가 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피티씨 히터에 사용되는 피티씨 물질은 온도 상승에 따라 저항이 증가하는 물질을 말하는데, 온도가 증가하면서 저항이 증가하기 때문에 특정 온도까지 도달, 도달하면 전류가 차단되게 됩니다. 피티씨 히터의 가장 큰 장점은 초기에는 최대 전력을 소모하여 빠르게 가열되고 온도가 올라가면서 전력 소비가 점차 감소하여 가열 속도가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피티씨 물질을 사용한 피티씨 히터는 피티씨 물질 자체가 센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과열의 위험을 근본적으로 차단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앞서 말씀드린 자동 온도 센서에 의해 온도 조절이 됩니다. 정밀한 온도 제어 기능이 가능하여 전기세 절감 효과에 도움이 됩니다.
크기가 크지 않아 사무실이나 농업용 또는 외부 화장실 난방에 효과적입니다. 전기세는 얼마나 나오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이 전기 온풍기는 일 점 팔 킬로와트 정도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밤시간 여덟 시간을 가동하였을 때 하루 칠백오십 원 정도 발생하는데 한 달 기준으로 보면 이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전기 온풍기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